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새로운 컨텐츠 1화 오봉이가 간다 촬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궁금한 것들을 위주로 컨텐츠를 삼아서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렌트카 대표님들 얼마나 돈을 많이 벌며 어떻게 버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안녕하세요. 렌카TV 홍익인간 오준봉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차렌트카의 차승원 대표님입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렌터카 대표 차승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가 궁금하냐면 렌트카에 대해서 사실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찾아왔어요.
네.
일단 궁금한 게 있는데 대표님은 여기 차량은 혹시 몇 대 있으신지?
90대 정도 저희 본점에 이제 운영되고 있는 차가 50대 정도 되고요.
그러면 토탈 이 차렌트카의 본사는 90대가 있지만 본점에서 실제 가동하는 차는 한 50대 정도.
그렇죠. 네.
대표님은 이게 업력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현재?
렌트카 일한 지는 지금 한 만으로 한 4년 정도 됐어요, 이제.
제가 진짜 근래에 뵀던 분들 중에서 제일 짧으신.
네. 지점이랑 이제 본점 다 해서 이제 4년이고, 네, 이제 본사를 이제 운영한 건 1년 반 정도.
아, 정말요? 렌트카 사업은 왜 시작하게 되셨는지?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시작을 한 거고요. 친구가 렌트카를 하고 있었어요. 렌트카 한번 하면 괜찮지
돈이 된다.
않을까, 이제 뭐 그런 얘기를 이제 들어서 이제 좀 알아봤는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laughs> 네.
그거를 하시고 나서 알게 되신 거예요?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아, 하기 전부터 힘들다 이랬는데 하신 거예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여기 시장에 사실은 일반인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상당히 사실 레드오션이거든요.
네. 네.
근데도 알고 하신 건 제가 봤을 땐 결국에는 리스크 대비 좀 하이 리턴이 또 있으니까 하신 것 같은데.
네. 우선은 이제 뭐 하지 마라 이렇게 좀 말렸거든요.
네.
이제 말렸는데 하면은 되지 않을까, 열심히 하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시작하셨을 때 사실 이 렌트카는 차를 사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자금이 이게 사실 어마무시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 처음 시작하셨을 때 그 자금 규모가 어느 정도가 되셨는지. 네.
지점으로 제가 시작했을 때는 차 3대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아, 맨 처음에.
네.
네.
3천만 원 이제 투자금 이제 들어갔고,
아, 그럼 한 대당 거의 1,000만 원씩.
네, 그랜저 2대, 소나타 1대.
아, 그럼 초기 자금은 생각보다 많이 안 되네요. 실제로 렌트카는 돈을 많이 버나요, 대표님?
뭐 어떻게 열심히 또 하냐에 따라 또 틀리긴 하겠죠.
그럼 제가 진짜 궁금한 게 대표님의 1년 매출이 대략 어느 정도 되세요?
네. 네, 1년으로 따지면 한 10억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1년에 10억이요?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1년에 10억이면 50대 1년에 10억이면 그래도
근데 항상 꾸준하진 않고 이제 또 안 될 땐 또 안 되고 또 잘 될 때 좀 더 잘 되고 이제 뭐.
아, 진짜요?
네.
코로나가 풀리면 사실 그 이상일 것이고 코로나가 더 심해지면 이것보다 조금 내려가겠네요.
코로나의 영향도 많이 지금 렌트카가 많이 받고 있어요. 네.
껴있는데도 이 정도 매출이다.
네. 코로나가 심해지면 매출이 저희도 좀 줄고요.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매출이 좀 올라가고.
그러시면 이 렌트카 사업을 하시면서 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았던 좀 일화, 에피소드 있나요?
네. 얼마 전 작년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인천에 각 지역마다 이제 그런 단체가 있겠지만 장애인 복지관이 있어요.
네. 네.
장애인 이제 아이를 이제 가지신 부모가 본인 차량으로 이제 아이를 병원에 이제 수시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차량이 너무 노후화돼가지고 에어컨도 잘 안 나오고 한여름에 썬팅도 잘 안 돼 있고 그런 거를 좀 보고 수리를 이제 해주는 이제 그런 이벤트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아, 대표님께서?
저 혼자서는 아니고 이제 그 용품점 하는 친구하고 저하고 같이 이제 해서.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좀 기부를 하신 거네요. 후원을 하신 거고 좋은 뜻에서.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어쩌다가.
먼저 이제 용품점 쪽에 있는 친구가 이제 그 동생이 이제 먼저 저한테 제안을 해줘서 그냥 흔쾌히 바로 그냥 하겠다 이제 해서 그 차량을 가지고 와서 이제 외판 수리도 이제 물론 해야 되고 이제 경정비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또 공장에 또 협조를 요청을 해가지고 공장에서 또 이제 수리를 해주고 저희는 이제 수리하는 기간 동안 이제 무상으로 이제 차량을 이제 지원해주고, 네.
네. 네. 아, 네. 와. 차를 대여해드리고. 와.
그리고 공장에서 끝나고 오면 그 용품점에서 썬팅, 블랙박스 뭐 이런저런 서비스를 이제 해준 적이 있었죠.
와, 이게 이거 방송 때문에 막 지어내시거나 그런 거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쵸.
아닙니다. 네네. 실제로 작년에 그래서 3대를 그렇게 해드렸어요. 네.
아, 세 분이나.
네.
와, 진짜 존경스럽다. 진짜로. 와. 그러면 렌트카는 보통 몇 년 안에 판가름 나요? 딱 사업을 하고.
렌트카는 우선 시작을 했다고 가정하면 3년을 버티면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아, 3년을 버티면. 아, 못 버티면 나가리.
네. 그쵸. 못 버티면은 뭐 차 다른 일 알아봐야겠죠.
다른 일로.
<laughs> 네.
아, 맨 처음에 그 차량을 구입했을 때 할부가 껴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저희가 보통 차를 사면 30% 저희가 선수금을 내고 70%는 할부로 사는데 36개월로 나누거든요.
네. 네.
할부 기간을. 그러다 보니까 36개월 동안은 매달 할부금 플러스 뭐 보험료 다 지급을 해야 되는데 3년이 지나면 할부금이 안 나가기 때문에.
아, 노동 수익이 아닌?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 이제 차가 이렇게 나갈 수 있게끔 하려면 또 그만큼 또 노력을 해야 되고, 그게 차가 가만히 있다고 나가는 게 아니니까.
어떤 거요, 어떤 거요? 네. 아, 영업력이 필요하다. 엄청 진입하기가 힘든 시장이다 라고 알고 있는데 대표님 4년 채 안 돼서 어쨌든 살아남으셨고 버티셨고 여기까지 오셨단 말이에요.
네. 네.
어떻게 영업력을 이렇게 좀 만드셨는지.
사실 렌트카가 지금 뭐 진입의 벽이 높다고 얘기하셨는데 사실 뭐 그렇게 높진 않아요.
네네.
뭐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누구든 이제 할 수는 있는 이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음.
네. 처음에는 이제 사고렌트 위주로 영업을 했었어요. 보험 대차.
아, 보험 대차.
네, 보험 대차.
고객차가 사고 났을 때 수리할 동안에 이제 차를 대여해주는.
네. 그렇죠. 네. 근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거래처나 뭐 이런 자본금도 없이 그냥 시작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센터부터 이렇게 좀 영업을 이제 직접 발품 팔고 이제 명함 하면서 음료수 돌리면서 영업을 이제 그렇게 시작을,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직접 뭐 발로 뛰는 것밖에 없어서 센터 뭐 공업사 뭐 다 직접 다니면서 영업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요즘에 차들이 좋아져서 사고가 안 나요.
네. 아, 와. 네. 아, 사고가.
<laughs> 네.
그쵸.
네.
옵션이 너무 좋다 보니까.
네. 뭐 앞에 뭐 전방 추돌 감지기 이런 것도 그냥 브레이크가 밟아버리니까 좀 사고가 좀 많이 줄는 부분도 있고요.
네.
요즘에 또 코로나로 인해서 이동이 많이 없다 보니까 사고도 많이 줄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사고도 사고지만 이제 일반 단기 렌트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돼서 일반도 같이 하다 보니까 매출이 그래도 좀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아, 음, 네. 아, 아. 그래서 어쨌든 매출은 거의 비슷하다.
네, 어느 정도는 네, 좀, 네.
대표님이 생각하기에 렌트카에 진짜 좀 이거는 아니다. 좀 진상이 있어요, 진상?
사실 보험 대차를 할 때는 사실 진상 고객분들이 대부분 많이 없었죠.
네. 음,
이제 일반 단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그런 부분이 이제 한 번씩 생기더라고요. 본의 아니게 뭐 일부러 그러진 않았겠지만 차량이 이제 파손이 되거나 이제 그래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음, 네.
그거는 뭐 이렇게 좀 해서 수리비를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난 모르겠다, 그냥 배째라 이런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아 근데 그러면 이게 궁금한 게 제가 차 가지고 잘못하면 저 잡을 수 있나요?
<laughs> 네, 잡을 수 있습니다. 대리님은 못 잡지만 차는 찾습니다.
아, 네네. 아, 차는 잡을 수 있어요?
<laughs> 사람은 도망가면 못 잡죠. 네, 근데 차는 찾을 수가 있죠.
네네네.
네.
아, 차는 잡을 수 있다.
네.
그러면 일반 고객님들도 뭐 차 빌려서 반납을 늦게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사실상 다 잡히네요.
다 알지만 뭐 조금 늦게 한다고 해서 돈을 더 청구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네. 아, 그것도 그냥 유도리 있게.
네. 네.
제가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이 렌트카 요금표 누가 정한 건가요? 인천을 가도 부산을 가도 서울 제 집 앞을 가도 거의 요금이 엇비슷해요. 그러니까 통상 요금이라는 게 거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정해진 건가요?
이 렌트카의 표준 요금이 있어요. 거기에서 크게 뭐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는 각 업체에서 다 이제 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의 조금 비슷한데 조금씩 차이 날 거예요.
아, 아, 조금씩.
뭐 10,000원, 20,000원씩 차이 나는데.
성수기 요금은 이것도 업체마다 다 재량인가요?
그렇죠. 다 본인들 이제 그 대표님들이 다 알아서 이제 하시는 건데, 저희는 지금 성수요금 따로 적용 안 하고요.
아,
그냥 똑같이 나가요.
아, 대표님 성수기 요금 없어요?
네, 없어요, 저희는.
대박, 진짜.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도 이제 성수기 요금 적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또 코로나 대유행 4차 대유행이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저희도 힘들지만 사실 놀러 가시는 분들도 사실 뭐 힘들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펜션을 예약을 했는데 취소가 안 돼서 또 울며 겨자 먹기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또 성수기 요금을 적용하기가 좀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네. 아, 그쵸. 아, 그러겠네요.
네.
대표님.
올해는 성수기요금 없이 그냥 일반 요금 똑같이 나갑니다.
대표님이 제가 봤을 때는 곧 이제 봉사단체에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얼마만큼 이제 대표님이랑 렌트카 인연으로 오래 뵐지 모르겠는데 곧 제가 봤을 때 봉사단체에 가 계실 것 같습니다. 아니 얼굴이 범상치 않아요.
네.
근데 좀 관상은 곽이다라는 말이 또 있거든요. 그런 분이 왔어요. 차를 빌리러.
네.
안 빌려줄 수도 있나요?
한 번은 이런 경우 있었어요. 얼마 전에 저희 사무실로 이제 전화가 왔는데 너무 다급한 목소리로 지금 누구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차가 당장 필요하다.
네. 네.
그러고 있는데 한 10분 뒤에 사무실로 그냥 찾아온 거예요.
네.
사무실에 왔는데 행동들이 불안하고, 네, 뭐 쫓기는 것 같고 다급하고 빨리 차 한 대를 주라, 막 돈 얼마든 상관없으니까 차만 주라.
비정상적이고. 네.
부득이하게 이제 차 없다.
아, 진짜요?
이렇게 돌려보낸 적이 있었어요. 네.
그렇게 어쨌든 그것도 대표님이 판단을 하고 일하시는 실무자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거네요.
네. 그쵸.
아, 그럼 어쨌든 여러분들 가실 때 정상적이게 오해 안 받게끔 꼭 가셔야 됩니다.
네.
마지막 질문으로 대표님께서는 렌트카 사업을 추천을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만약에 이 렌트카에 꿈이 있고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진짜 해보시는 대표님으로서.
네. 하다 보니까는 이제는 이제 제가 처음 지점 이제 하려고 했을 때 어느 본사의 이제 지점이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 본사의 대표님을 이제 찾아갔었겠죠, 저도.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본사를 하니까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보면 항상 저는 이제 있는 그대로 다 말씀을 드려요. 뭐 누구나 시작은 할 수 있지만 누구나 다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죽을 각오로 열심히 할 수 있으면 해라. 그 대신 한 만큼 돌아는 건가요?
말이 진짜 뼈가 있네요. 정말로.
부모님 관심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원래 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만약에 저도 회사원이 아니었다면 저는 렌트카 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하고 싶어서.
음.
저는 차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대표님은 나중에 봉사하시려고 이거 많이 모으시려고 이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이제 차승훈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렌트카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을 조금 알아봤는데 다음번에는 이제 뭐 렌트카가 아니더라도 또 다른 시리즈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